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의 대표적인 중도정당을 표방을 했던 바른미래당이 공중분해되고 있습니다. 손학규 대표의 최측근 이찬열 삼선 의원이 선도 탈당을 선언했습니다. 자, 이어서 7명이 이제 전부 지역구 의원이 탈당을 하게 되면 남아있는 13명의 안철수계 비례대표 의원들, 이런 사람들 대부분이 의원총회를 열어서 셀프 제명을 시도를 해서 당을 나오게 됩니다. 의원직을 유지하면서. 그러면 현역원 20명이 탈당을 해서 안철수 신당에 합류할 것으로 관측됩니다. 자, 그럼 바른미래당은 손학규 대표를 제외하고 의원이 한 명도 없는 그런 깡통정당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안철수 신당의 미래에 관해서도 상당히 회의적입니다. 자, 그러나 오늘은 우선 어떻게 해서 이 바른미래당과 손학규가 이렇게 추락하고 붕괴하게 됐는지, 그 핵심적인 원인은 무엇인지, 일단 손학규 대표의 리더십 방황, 그 소재에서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영국이든 정당이 생존하기 위해서는 분명한 노선, 합리적인 노선, 중도면 중도, 한국에서는 이제 중도의 선택이 대단히 어렵지만 그런 노선, 그리고 정치 철학이나 노선을 쉽게 포기하거나 바꿔서는 안 됩니다. 일관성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손학규는 철저하게 한국 정치의 가치를 배반했다. 제가 제목에 옥소니언 손학규의 추락이라고 달았습니다. 옥소니언은 옥스포드 출신들을 얘기하는, 그러니까 옥스포드 동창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손학규는 서울대학교를 졸업을 해서 도시 빈민운동에 가세했다가 빈민운동을 지원하는 기독교 재단의 도움을 받아서 1981년서부터 87년까지 약 6년간 옥스퍼드에서 공부하고 박사학위를 받게 됩니다.
그 기간은 본인이 동지라고 얘기하는 이 좌파 세력, 이 민주화 운동 투쟁 세력들이 한국에서 오공 정권에 맞서서 민주화 투쟁을 벌일 때였습니다. 그때 자신은 기독교 이 재단의 도움을 받아서 옥스포드 박사를 따게 되는 것이죠. 자, 그걸로 일단 대한민국에 짐을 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짐을 올바른 방향으로 갚아야 되는데, 박사 학위를 가지고 서강대 교수를 하고, 그 서강대 교수 때문에 김영삼 정권 때 발탁이 돼서 이제 신한국당으로 들어와서 정치를 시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신한국당, 한나라당, 이런 지금 현재의 자유한국당을 거치면서 온갖 혜택을 받게 됩니다. 국회의원 3선, 장관, 경기도지사. 그는 이 당에 있을 때는, 한국당에 있을 때는 나름대로 이 자유파의 가치, 자유무역이라든가 시장경제, 이런 것들을 상당히 자신이 옹호하고 자랑하는 이런 언행을 보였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신이 경기도지사를 할 때 파주 LCD 단지를 포함을 해서 114개의 기업으로부터 141억 달러의 어떤 투자 유치를 이뤄낸 이런 성과를 크게 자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자신을 장관, 도지사, 삼선 의원으로 키워준 한국당을 하루아침에 배신하고 탈당을 해서 한국당에 대한 치열한 공격에 가세를 했습니다. 한국당을 공안 세력이라고 매도하고 남북 화해, 남북 교류에 장애가 되는 세력인 것처럼 공격하고 배반과 탈당, 한국당을 탈당을 하고 또 자신이 몸담았던 민주당을 또 탈당을 했습니다. 그는 당권, 권력과 멀어지게 되면 탈당을 합니다. 자, 두 번째 반대한민국 노선. 아니, 한국당 이 자유파 보수 정당에서 그렇게 성장한 정치인이 민주당으로 가자 이 한미 FTA에 대해서 그렇게 반대 투쟁을 합니다. 그 4대강 사업을 그렇게 공격을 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경기도지사를 해서 자신이 자유무역이라든가 자유투자 이런 것을 신봉했던 사람이 이런 식으로 표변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이거 가장 큰 실책입니다. 이 바른미래당을 이끌면서 이 4+1, 이 좌파연합의 가세를 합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하는 얄팍한 어떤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서 이 좌파연합이 패스트트랙 사태를 거치면서 이 한국에 끼친, 대한민국에 끼친 이 해악적 어떤 정치적인 결과, 이런 데에 손학규가 크게 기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손학규의 리더십 부족으로 바른미래당은 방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이 좌파연합에 찬성하는 측과 좌파연합에 반대하는 측으로 이제 많이 갈리게 되는 것이죠. 그는 이제 이 호남 출신 이 김관영 이런 원내대표를 이용을 해서 이 좌파연합에 가세를 하고, 이 그때의 분열이 유승민 계열의 탈당을 가져오고, 지금 완전한, 저는 이제 안철수가 만약에 바른미래당 대표를 그대로 맡고 있었더라면 최소한 안철수는 좌파연합에는 가세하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합니다. 완전히 180도 이 좌파적 사고로 바뀐 손학규가 어떤 연동형 비례대표라든가 이런 걸 인해서 당을 잘못 끌어서 이런 방황으로 치닫고 오늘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자, 지금도 손학규가 이 안철수의 요구를 뿌리치고, 안철수가 내가 대주주인 만큼 자, 당권을 잡아서 당을 한번 재건해 보겠다. 아니면 당원들의 뜻에 맞는 비대위원장을 한번 임명을 해보자라는 요구를 전부 다 뿌리쳤습니다. 자, 그러면서 연동형, 만약에 바른미래당이 현재 여론조사에 바른미래당과 이 유승민의 새보수당이 비슷하게 나옵니다. 3. 몇 퍼센트. 만약에 바른미래당이 이런 방황에도 불구하고 3% 이상을 정당 득표율 기록하게 되면, 자, 예를 들어서 3%를 기록했다고 한다면 3, 3은 9, 9석인데 50% 비례 연동형이 적용이 되니까 4.5. 자, 그러면 잘하면 4석 내지 5석을, 뭐 그보다 작을 수가 있습니다. 연동형이 적용되는 비례대표 의석수, 의석 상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3석 내지 4석 뭐 이런 것을 챙길 수 있다라는 계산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제 옥소니언은 옥스포드 동창들, 옥스포드 대학은 역사가 이제 한 100년 가까이, 아니 1000년 가까이 됩니다. 세계의 가장 오래된 대학 명문 중의 하나죠. 옥스포드의 정신은 합리입니다. 합리. 합리를 바탕으로 해서 세계의 각종 어떤 시대적인 변화를 선도한다. 16세기 때는 이제 이탈리아의 르네상스를 받아들여서 영국의 르네상스를 주도하게 되고, 18세기에는 영국의 산업화, 19세기에는 영국의 여성 계몽운동, 이런 것에 앞장서게 됩니다. 합리와 개방과 진보. 자, 유명한 옥소니언 중에는 예를 들자면 영국의 왕, 세계의 국왕, 영국 총리를 포함한, 그리고 세계의 국가 원수들, 노벨상 수상자, 종교인으로서 성인의 반열에 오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 전부 다 포함을 해서 한 130여 명이 그 그룹에 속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 마가릿 대처 영국 총리, 누굽니까? 파키스탄의 베나지르 부토, 그 다음에 이 아웅산 수지, 그리고 희곡 작가 오스카 와일드, 오페라의 유령의 유명한 영국의 작곡가 앤드루 로이드 웨버, 그 다음에 우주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철학자 존 로크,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이런 합리와 개방과 진보의 사상을 이끌었던 대표적인 옥소니언들입니다. 제가 몇 차례 과거의 동영상에서 지적을 했듯이 옥스퍼드의 동창들, 옥소니언들이 이런 배반과 탈당과 방황의 손학규를 쳐다보면 무슨 말을 할 것인가? 모르겠습니다. 옥소니언의 명예를 훼손했다는 이유로 손학규가 어떤 대접을 받을지 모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